자, X는요, 평균이 얼마인 A고요. 표준 편차가 3인 정규분포를 따르니까 이걸 따를 거예요. 그 다음에 Y는요, 평균이 A 더하기 7이고요. 표준 편차가 4인 정규분포를 따르겠죠. 근데 실수 A, B에 대해서 이거랑 이거랑 확률이 같대요. 자, 그럼 얘 한부터 한번 해봅시다. X가 B 이상인 확률을 계산해 볼게요. 자, 어떻게 합니까? 표준화. P에 X에서 평균 뺀 거. B에서 X의 평균이 얼마입니까? A잖아요. 뺀 거. 표준 편차로 나눈 거. 3으로 나눈 거. 얘가 P의 Z가 3분의 B-A. 이거잖아요. 자, 그 다음. 얘는요, 평균이 얼마냐 봤더니 Y가 B 이하일 거예요. 되죠? 자, 얘 표준화 시키면 어떻게 됩니까? P에 Y에서 평균 뺀 거. B에서 Y의 평균은 얼마입니까? A 더하기 7이니까 B에서 A 더하기 7을 뺀 거. 이걸 표준 편차로 나눠준 거. 표준 편차는 4잖아요. 됐죠? 얘가 얼마야? P의 Z. 4분의 B-A-7 이렇게 되는 거네요. 두 확률이 서로 같대. 하나는 Z 이상이고 하나는 Z 이하야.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된 구조냐면 이렇게 된 구조겠다. Z가 있고요. 표준화 시켰는데 하나는 어디에 있냐면 하나는 여기 있어가지고 Z 이상, 하나는 Z가 어디, 하나는 어디 있어가지고 Z 이하 있어가지고 하나는 이거, 하나는 이거. 넓이가 같다라는 거잖아. 여기까지 이해돼요? 오케이? 자, 그러면 봐봐요. 여기가 K면 여기는 마이너스 K인 거 알겠어요? 좌우 대칭이니까 이거 원점이고 표준화 시켰을 때. 그럼 이거랑 두 개 더하면 얼마가 나오겠어? 0 나오겠지, 0. 오케이? 그러면 선생님은요, 요거랑 요거랑 더했을 때 0 나와야 되겠다는 거 식 하나 나오겠다, 그쵸? 요 점이랑 요거랑 더해서 뭐가 나와야 돼? 0 나오겠다라는 거라는 거야. 자, 그럼 한번 더해봅시다. 3분의 b-a 더하기 4분의 b-a 마이너스 7 더해서 0이다. 이렇게. 돼요? 자, 그럼 나 얘 이거 계산하기 위해서 그냥 양변에 12를 곱할게. 좀 더 편하게 계산하기 위해서 12.
자, 그러면 여기는 얼마입니까? 4배의 B마 A. 여기는요, 3배의 B마 A. 그 다음에 마이너스 21은 0. 이렇게 되겠죠. 됐어요? 4, 32, 3, 3. 이렇게 해서 3, 3배의 21. 여기까지 돼? 자, 그럼 얘 얼마야? 7배의 B마 A는 21이네요. 이항 있어요. B마 A가 얼마입니까? 3이네요. 오케이? A-B 물어보고 있으니까 이 부호 바꿔주면 되잖아요. 마 3. 이렇게. 오케이? 아, 확률이 같다. 그러면 표준화 시켰을 때 서로 더한 게 0이 된다. 돼요?